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촬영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촬영을 많이 못해서 죄송합니다. 어, 오늘 많이 기다려주시는 제네시스 G80 차량을 촬영하러 올라왔는데요. 그 사륜구동 찾아주시는 사장님 계시죠? 사, 사장님 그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장거리 운전, 운전이나 안전운전 때문에 그 차선 이탈, 차선 이탈, 뭐 후측방 경보 필요하신 분들, 간혹 긴급제동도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차량, 사륜구동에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추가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거기에 추가로 이천십팔 년 이월식 모델이라 거의, 거의 이 년 좀 안 되게 에이에스가 남은 차량이라서, 그리고 주행거리도 육만 밖에 안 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기 좋은 차량으로 한번 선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기저기 합리적으로 비교하셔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제네시스 G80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에 오, 옵션이 오백만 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천십팔 년 이월식 모델로 부분 변경 실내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입니다. 자, 이름표는 백삼십칠 어머니 어에 일오삼칠 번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공개해드리고 영상 시작합니다. 자, 엔진룸 열어놨고요. 완전 무사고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내 차 사고 이력조차 없는 차량이라는 거 고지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범퍼 볼, 아니, 범퍼가 아니라 본네트 볼트 풀림 없고요. 엔진룸 육만 킬로미터라서 그런지 보증 다 남은 차량이라 그런지 아주 깨끗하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차량이란 거 보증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큰 특징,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레이더 패키지라고 하기도 하죠. 지금 보시는 레이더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긴급제동 안전운전에 아주 좋은 옵션입니다. 자, 본네트 상태 깨끗하고요. 엠블럼 모두 깨끗합니다. 앞쪽 크리, 크롬 몰딩도 반대편까지 깨끗하게 위치하고 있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양쪽 모두 양호한 편이고요. 사고가 없는 차량이라 그런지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게 받고 있습니다. 자, 휠로 가보겠습니다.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는 거 확인이 되고요. 외관은 문콕조차 없을 정도로 광택 상태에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도 좋은데요. 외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 휠은 기스 없이 완전 깨끗하고요. 뒤, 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갈면 여름, 늦게 갈면은 겨울 정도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자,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차량이라는 게 무침수 정말 중요하죠. 무침수 백 퍼센트 보장해드리고요. 침수 차량이면 단돈 일 원도 손해보지 않도록 전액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기초 공구 다 모두 있고요. 아래쪽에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도록 후레쉬를 켜보겠습니다. 자, 후레쉬 켰습니다. 곰팡이 흔적이나 이런 거 없이 아래쪽 침수 흔적 없이 깨끗하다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다시 닫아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닫았습니다. 자, 뒤쪽 모습인데요. 자, 가까이 가게 되면 제네시스 G80 엠블럼이 이쪽에 있고요. 자, 실넘버 일오삼칠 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삼 점 삼 H트랙 확인되시죠? 사륜구동이라는 거 확인되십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도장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지붕 루프 상태도 아주 깨끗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반대편 휀다와 범퍼 단차 없이 아주 깨끗하죠? 예, 광택이 아주 좋습니다. 사고가 없는 차량이라 그런지 광택도 아주 좋고요. 제가 비칠 정도로 깨끗합니다. 뒤 휠 보시면 뒷바퀴 휠 전혀 기스 없죠? 예, 그리고 타이어는 반대편과 동일한 것 같습니다. 문콕 없고 도색도 없는 차량이라서 아주 깨끗하게 뒤 휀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실내 스크래치도 없죠? 문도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다 둘러봤습니다. 앞쪽 휠은 약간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쪽에 약간, 이쪽에 약간 스크래치 있고요. 앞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후레쉬 켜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후레쉬 켜서 보시게 되면은 먼지 같은 거 없이 깨끗하다는 거, 그리고 스크래치 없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도어 닫는 이쪽에 기스가 많은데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바닥도 한번 들어보면 비닐도 제거 안 된 상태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이 차의 특징, 조수석에 주석 시트에 주름이 없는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일 인 운전 차량인 것 같고요. 담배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유 대표가 담배를 피지 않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담배 냄새 안 난다는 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비닐도 제거 안 한 상태로 그려 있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도 도어 보시게 되면 전혀 스크래치 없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광택, 그 문콕이나 광택 한번 보십시오. 반대편 차가 비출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 반짝반짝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에 전혀 주름 없죠. 뒤쪽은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저기 블랙박스 뒤쪽에 있고요. 자, 앞쪽으로 오게 되면은 뒤, 열선 시트와 전동 시트 있고요. 조수석 walk-in 있고요. 반대편 시트도 모두 깨끗하다는 거 확인되십니다. 네네, 모두 모두 깨끗합니다. 일 인 운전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필러 쪽 깨끗하신 거 한번 보십시오. 천장 모두 모두 깨끗합니다. 담배 흔적이 없습니다. 가족용 차로 타실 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천장 모두 모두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모두 있고요. 자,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당연히 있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고 안전사양 대폭 추가된 모델, 차선 이탈, 후측 반경부 모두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핸들, paddle shift, 기어 변속하는 paddle shift 있고요. 당연히 블루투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반자율 주, 주행 기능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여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어보면 육만 사천사백팔십일 킬로미터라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오토 라이트 가능하시고요. 자, 썬팅도 루마 썬팅, 최고급 썬팅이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후, 후진을 넣어 보겠습니다. 후, 후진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파킹 하면은 눌러서 파킹하는 건데 전자스틱, 제네시스 디에이치 구형과 차별화된 변경된 모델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천십칠 년 모델과 십팔 년 모델의 차이점, view monitor가 있다는 거. 드라이브 넣고 주행할 때 view monitor를 넣으면 앞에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뒤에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view monitor가 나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게 십칠 년식에는 불가능한데요. 십팔 년식서부터는 가능한 옵션입니다. 부분 변경 모델이라 가능한 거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있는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핸드폰 무선 충전기 매우 유용한 옵션이죠. 무선 충전기 가능하시고요. 노래 들으시는 유에스비 포트도 있습니다. 당연히 스마트키 있고요. 내부 청결도가 정말 정말 좋아서 이 차량은 우리 여러분, 고-, 여러분들 보셔도, 오셔서 안 보셔도 내부 도장 상태, 실내 상태, 시트 보십시오. 시트, 운전석 시트도 이렇게 주름이 없습니다.
정말 상태 좋은 차량이라는 거 약속드릴 수 있고요. 특히 실내가, 내 실내가 정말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들려봐 드릴까요? 에이에스가 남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정말 조용하죠? 예, 정말 조용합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제네시스 G 팔십 안전한 사륜구동에 거기에 또 안전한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된 차량입니다. 자, 멀리서, 멀리서 제네시스 멋있는 모습을, 여기 십팔 년식은 이렇게 나옵니다. 바닥에도 조명이 나옵니다. 자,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네시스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는 게 이쪽 보시면 딱 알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옵션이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인데요. 그 이백오십만 원짜리 옵션인데 그 이상의 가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너무 만족하는 차량이라서 고장도 없고 잔고장도 없고 보증도 많이 남았고 사고도 없고 옵션도 좋고, 여러분 어떠신가요? 네, 유 대표 나왔습니다. 뒤에 차량 정리 한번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이월식 완전 무사고 교환 없는 차량이고요. 내 차 사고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내 차 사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무침수 차량, 실차주, 실넘버 약속드리고요. 그 옵션이 무려 오백만 원 추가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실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제네시스 G 팔십 검정색, 검정색 차량을 유 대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가격은 삼천팔십만 원, 삼천팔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하고 사륜구동 추가된 옵션 오백만 원 추가된 이천십팔 년 부분 변경 모델인 뒤에 차량을 삼천팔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리니까 여기저기 비교해보시고 옵션 꼭 비교하셔서 가격 산정해 주십시오. 제 차량보다 가격이 싼 게 있다면, 옵션이 좋고 저렇게 좋고 싼 게 있다면 무조건 사시면 되고요. 만약 비교하셔서 제 차량이 우월하다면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신 있게 권해드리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사륜구동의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간 차량 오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차량 사셔서 좋은 여행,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오늘 여기서 짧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